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팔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삼 박 사일간 경주, 포항 그리고 부산을 다녀왔습니다. 제 차가 제주도에 있었기 때문에 케이티엑스나 에스알티를 이용했습니다. 숙식이 문제였는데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찜질방이나 한증막, 불가마 등을 이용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한증막, 불가마 그리고 찜질방에 관한 정보를 담았습니다. 우선 첫날인 십일월 십팔일 월요일에는 경주 불국사와 석굴암을 구경한 후에 저녁을 먹은 후에 찜질방을 찾았습니다. 삼손 짜장집에서 경주시 종합지원센터 단지에 있는 웰빙센터까지 택시를 탔습니다. 십 분 정도 거리였습니다. 여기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아들 고삼 졸업기념으로 경주 여행 왔을 때 같이 왔었습니다. 그런데 택시기사가 경주 한증막을 권하길래 방향을 틀었습니다. 꽤 먼 거리였습니다. 택시비만 이만 원이 넘게 나왔습니다. 입장료가 성인 기준 만 사천 원이었습니다. 한증막이라서 그런지 좀 외진 곳에 있었습니다. 경주의 새로운 한증막을 경험해 보고 싶었습니다. 이 영상은 다음날 아침에 한증막을 나서서 버스 첫 차를 기다리면서 찍은 영상입니다. 첫 차를 놓치면 네 시간 뒤에나 다음 버스가 있습니다. 경주 한증막의 겉모습입니다. 리뷰가 극과 극을 달리는 한증막이었습니다. 통제가 엄격해서 자유로운 것을 선호하시는 분들의 리뷰가 안 좋았습니다. 제가 하룻밤 있어 보니까 한증막이 목적인 분들에겐 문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그 외에 그냥 하룻밤 쉬러 오신 분들에게는 문제가 있어 보였습니다. 부부가 직접 운영하고 계셨는데 두 내외분의 성격이 원칙주의자였습니다. 이곳에 가셨을 땐 아침 한증막 청소 시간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침 시간에 이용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침 청소 시간에 두 내외분이 물을 뿌리고 열기가 올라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게 세 시간 정도 걸립니다. 저는 전날 저녁 늦게 도착해서 피곤했기 때문에 아침에 한증막을 이용하려 했으나 청소 시간을 확인 못해서 이용을 못했습니다. 그래도 한증막 치곤 목욕탕은 괜찮았습니다. 목욕탕엔 온탕과 냉탕 두 개가 있습니다. 십일월 십구일 화요일은 포항에서 찜질방을 찾아갔습니다. 믿고 찾아간 포항시내 중앙사우나는 공사 중이었습니다.
포항시 북구 중앙상가 이 길 이 부근 전체가 재개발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허둥지둥 다른 곳을 찾았습니다. 검색해서 찾아간 곳이 용광로 황토 불가마였습니다. 이곳도 상당히 외진 곳에 있었습니다. 여기를 못 찾았으면 꼼짝없이 모텔에서 자야 할 상황이었습니다. 여기도 마을버스가 지나다니기는 하는데 초저녁에 끊깁니다. 그래서 아주 운 좋게 간신히 택시를 타고 갔습니다. 카운터에는 여성분이 계셨는데 동남아분 같았습니다. 외진 곳에 있고 평일에 갔기 때문에 손님이 적었습니다. 이곳은 주인이 직접 운영하지 않고 종업원만 보였습니다. 마을버스의 아침 첫 차의 시간을 물어봤을 때 내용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경주 한증막에서는 주인 부부가 직접 운영하고 계셔서 제대로 아침 첫 차를 탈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주인과 고용된 사람의 마인드부터 다릅니다. 여기는 불가마의 제한 시간이 없어서 좋았습니다. 한증막과의 차이는 물을 뿌리느냐 아니냐의 차이입니다. 이것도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벽에 걸려있는 액자입니다. 내용이 좋았습니다. 이 불가마의 문제점은 목욕탕에 있었습니다. 탕은 있는데 물이 없었고 지하수라서 비눗물이 잘 안 졌습니다. 샤워실 안이 추워서 계속 뜨거운 물을 틀어놓고 씻어야 했습니다. 탕도 없는 추운 데서 잘 지워지지도 않는 비눗물을 씻어야 하는 것은 매우 큰 고역이었습니다. 버스 시간도 스스로 알아내야 했습니다. 다행히 마을버스를 타고 호미곶까지 약 삼십 분을 갔습니다. 이 영상은 마을버스 안에서 타고 가면서 제가 찍은 영상입니다. 불가마에서 호미곶까지 거리가 꽤 되었습니다. 마을버스라서 여기저기 들리는 곳이 많았습니다. 이 마을버스의 존재를 몰랐다면 아마 불가마에서 택시 타고 다시 포항시까지 갔을 겁니다. 이런 정보를 불가마에서 안내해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쉬웠습니다. 용광로 불가마의 카운터실에 근무하는 종업원은 지역 정보에 대해서 아는 게 거의 없었습니다. 아마 인건비가 저렴한 외국인 같았습니다.
호미곶 면민회관 앞 버스 정류장에서 구천 번을 타시면 구룡포 시장과 구룡포에 있는 일본인 가옥거리를 한 번에 갈 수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일 수요일엔 부산 해운대에 있는 찜질방에 갔습니다. 여기는 하루 종일 머물 게 아니라면 온라인 예매보다는 직접 가셔서 표를 구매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저는 부산 자갈치 시장 앞에서 천삼 번 버스를 타고 갔습니다. 미포 문텐로드 정류장 입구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걸어서 약 오 분 정도면 힐스스파에 도착합니다. 길찾기 앱은 도로와 인도를 별개로 안내하기 때문에 잘 찾아가야 합니다. 이 찜질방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 찜질방 이용 시간이 열두 시간이 아니라 열 시간이라는 겁니다. 그걸 몰라서 저는 퇴실 때 두 시간분을 추가 지급해야 했습니다. 이 찜질방은 목욕탕 시설이 너무 훌륭해서 찜질방 사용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찜질방답게 여러 종류의 방들이 있었습니다. 시설도 넓고 사람도 많았습니다. 혼자 잘 수 있는 공간도 많았습니다. 얼음방도 있고 위층엔 편백나무 방도 있었습니다. 다만 매점은 종업원이 출퇴근을 하기 때문에 종업원 퇴근 후에는 셀프로 이용해야 됩니다. 힐스스파의 장점은 목욕탕에 있습니다. 목욕탕 수준이 거의 오 성급 호텔 수준이었습니다. 탕 안도 넓고 쾌적했습니다. 냉탕과 온탕 그리고 열탕이 따로 있었습니다. 저는 밤에 가서 잘 몰랐는데 낮에 밖 전망은 끝내줬습니다. 노천탕도 있었습니다. 건식 사우나실과 습식 사우나실이 구분되어 있었습니다.
위층엔 힐링 공간이 따로 있었습니다. 옥상으로 통하는 문이 있는데 매점에 근무하는 종업원이 퇴근하면서 잠그기 때문에 이용 시간을 잘 알아야 합니다. 저는 다행히 문을 잠그기 전에 해운대 야경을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아침이 되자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제 차를 제주도에서 가져오면 그때부터는 찜질방을 이용하지 않고 차박을 하면서 여행을 할 계획입니다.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